안녕하세요. 네 마리의 고양이를 모시고 있는 집사 남편입니다. 저는 티룸제이드의 협찬으로 사실 홍차 이야기를 시작해 보고자 하는데요. 제가 사실 홍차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고양이에 대해서도 잘 몰라요. 하지만 어쩌다 보니까 저희 집에서 고양이를 4마리를 키우게 됐고요. 그러면서 저희 와이프가 광주에서 이제 처형들과 함께 홍차 카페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도움이 될 게 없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고민하던 차에 저는 그냥 일반인의 시선에서 홍차의 맛과 향을 좀 알아가고 또 느낌을 설명드릴 수 있다면은 혹시 홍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니면 홍차를 접하게 되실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한번 이런 시간을 준비해 봤으니까요. 잘 모르더라도 이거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주관이고요. 그 다음에 그냥 일방적인 저의 이야기니까요. 여기에서 정확한 정보인지 어떤지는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랍상소총이라는 홍차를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랍상소총, 이렇게 생겼어요. 포트넘 앤 메이슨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데, 포트넘 앤 메이슨 영국의 유명한 회사이고요. 그러면 랍상소총 이름도 되게 특이하잖아요. 이건 아마 그 지역명을 따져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되게 좀 저한테 그냥 알려준 저희 그 와이프의 얘기로는 이게 호불호가 강하다고 그러는데 과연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찻잎을 한번 보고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자, 홍차 찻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고양이들이 한번 와서 좀 소개도 하고 향도 한번 맡아보면 어떨까 싶은데 한번 볼까요? 자, 레오!
카페 길냥.
아이고, 이거 레오가 이거 수줍음이 많아가지고 카페 길냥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표시 말라가지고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와이프 가게에서 막 찾아와가지고 살려달라는 애틋한 눈초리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쩌다 보니 저희 집에 와서 지금은 잘 먹고 잘 컸는데 피부도 윤기가 아주 자주자주 흐르는데 숫기가 좀 없어서 저를 봐도 이렇게 잘 숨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봄이 한번 볼까요? 자, 봄이 우리 제일 큰 마나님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봄이는 우리 집에 있는 유일한 암컷이거든요. 남자를 좋아해요. 저희 처남이 키웠었는데 처남이 저하고 비슷하게 좀 통통한 체질이어서 그랬는지 어땠는지 아주 호기심도 좀 많고 좀 엉덩이를 토토토토 해주면 아주 좋아하는 그런 고양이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향을 한번 제대로 한번 제가 고양이들한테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게 무슨 향이죠? 약간 뭐 바다의 무슨 냄새 같기도 하고 철분 같은 냄새 같기도 하고, 이게 말려가지고 아마 그러겠죠. 무슨 여러 가지. 얘는 우리 구름이, 우리 아이고 얘가 되게 호기심이 되게 많아요. 지금은 이제 털을 그냥 바짝 깎아가지고 보기에 좀 안쓰러워 보이실 수 있겠지만 얘가 호기심도 많고. 내 냄새 어때? 구름이. 얘가 우리 구름이에요. 자, 그러면은 맛을 한번 볼까요? 자, 홍차는 사실은 이렇게 그릇이나 이건 이런 따르는 이 찻주전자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이 이뻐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즐겨서 먹는 것 같은데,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은 홍차가 어떻게 또 유명해졌는지 홍차의 이런 그릇에 대한 것들도 한번 이야기 나눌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색깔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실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보다 이쪽 부분이 이렇게 마시게 되면은 여기 꽃잎이나 보이시죠? 이런 것들이 나중에 볼 때 이걸 보면서 딱 마시게 돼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물론 뭐 심미적으로 좋은 거죠. 야, 이거는 좀 약간 건강해지는 맛 같은 느낌? 그러니까 무슨 한약과 같은 어떤 그런 느낌도 살짝 나고, 그 다음에 좀 짙은 것 같아요. 아, 진짜 훈연향이 난다고 그랬는데 그것이 좀 비슷하다. 소나무의 훈연향이 강하다고 그러는데,
최초의 홍차.
이게 또 최초의 홍차라고 합니다. 랍상소총이. 최초라 그런가 오래된 어떤 느낌이 나네요. 나중에 보면은 쌉싸름한 이런 맛이 나는데 그런 것들이 좀 몸을 좀 따뜻하게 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훈연향 같은 이런 향이 좀 나가지고 뭐랑 먹으면 좋을까? 사실 고기랑 고기 먹고 나서도 입가심하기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고요. 약간의 그 씁쓸한 그 맛이 입맛을 되게 돋우면서 향이 오래도록 남는 것 같아요.
저만 먹어가지고 어쩌죠? 여러분들도 혹시 드시고 싶다면은 이거 홍보해도 되죠? 저희 광주 상무지구에 있는 티룸제이드 한번 검색해서 한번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좋은데요? 최초의 홍차니까 최초의 어떤 유튜브 채널, 뭔가 일맥상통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배워나가고 알아가는 시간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홍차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시간을 또 갖도록, 또 그때 또 더 준비해서 제가 좀 아는 지식도 많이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요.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저희 채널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